안녕하세요 여러분 국보다 취업 강원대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삼성전자 DX부문 채용공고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전자 정말 말이 필요 없는 우리나라 대표하는 기업이죠 2024년 상반기는 정말 취업시즌이 많이 힘들었어요 역대급으로 TO가 많이 없었던 시즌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왜 그랬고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고 싶으시면 위에 링크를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와중에 지금 하반기 공채가 떴습니다 상반기에 당연히 좋은 곳에 갔어야 될 스펙들도 TO의 극감으로 취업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인원들이 적체됐어요 그래서 하반기로 넘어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전략적으로 원서를 많이 넣으셔야 될것 같은데 상담에 오시면 여러분들의 직무 설정, 방향성 설정 대체 내 스펙으로 어느 정도 갈수 있는지 내 자소서 상태 어떤지 제가 다 보고 궁금증 없게 해드릴 테니까 찾아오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말이 필요 없는 기업 뭘더 말하겠습니까? 원래 다른 기업은 설명도 하는데 설명할 필요가 없는 기업. 자, 계속 합격하고요. 인사, 마케팅, 등, 뭐 SCM 등등으로 계속 합격 소식을 만들고 있고. 이번에 어떤 직무를 뽑느냐? 공대 쪽 직무들이 다양하게 많이 있고. 이제 DS 부문에는 해외 영업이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해외 영업이 있습니다. 그리고 문과 직무가 국내 영업, 마케팅, SCM, 구매, 재무, 인사 등등 많이 있는데 보통은 이런 뭐 반도체, 자동차, 플랜트 이런 쪽의 구매는 저도 구매물을해 봤지만 대부분다 이공계를 뽑아서 문과 직무라고는 아마 얘기하기 어려울까? 자세히 봐야 겠죠 보통은 그런 편이 많고 11일 5시까지니까 꼭 잊지 말고 넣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자소서 항목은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자, 승청을 지원한 이유와 입사 후 회사에서 이루고 싶은 꿈을 기술하는 항목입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7 0 0자니까 지원 동기하고 입사 포부를 쓰시면 돼요. 그런데 직무 지원 동기랑 입사 포부가 겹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업 지원 동기만 소재목으로 작성하고 그다음에 입사 포부를 풀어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입사 포부가 나의 입사 커리어 플랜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런 커리어 플랜이 있기 때문에 직무 지원 동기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직무 지원 동기의 업그레이드가 입사 포부다라고 생각하시면 직무 지원 동기를 이럴 때 날려버리는 게 좋습니다. 자, 지원 동기 작성법은 제가 이제 위에 링크를 드리는데 보시면 명확하게 알수 있어요. 기업 지원 동기는 먼저 지원자로서 프라이드를 가질만한 내용은 진정성 있게 풀어내면 돼요. 사실 기업 전문기에 별로. 관심이 많이 없어요 채용 담당자들이 왜냐면 하 자소서는 자기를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걸 너무 꽉 채우면 안 되고 어차피 여기는 입사법을 작성하기 때문에 꽉 채울 일는 없지만 그래도 이 기업전 동기가 기업 얘기를 안쓸 수는 없어요 요식행이다꼭 형식적으로 넣어야 된다 대신에 내용 자체도 내용이지만 체계, 체계가 중요해요 잘 읽히는 체계적으로 쓰면은 이걸 읽는 사람들이 굉장히 비즈니스 라이트를 잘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수 있기 때문에 꼭 위에 제 영상 보셔가지고 쓰시는 체계 방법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기업전 동기는 성장, 도전, 비전 등의 키워드로 설정하면 효과적인 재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사 후부는 직무 중심의 단계적인 커리어 플랜을 구체적으로 작성해야 돼요. 뭐 열정을 다하겠다. 선배님 말씀 잘 듣겠다. 기존 문서를 활용하겠다. 이런 걸 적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직무에 대해서 얼마나 관심 있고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풀어내는 건데 입사 후부에 꼭 들어가야 될 거는 일단은 나의 어떤 강점, 어떤 경험들이 이 직무에 도움이 될지 하고 그리고 입사 후 단계적인 구체적인 커리어 플랜이죠. 처음에 어떤 어떤 일을 하다가 나중에는 이런 일까지 하고 싶다라는 부분도 입사법을 제가 위해 설명하는 영상을 드렸으니까. 꼭 보세요. 여기 한 곳만 넣는 게 아니라 앞으로 계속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들 보면은 지원동기 입사 부분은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마스터할 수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본인의 성장 과정을 간략히 기술하되 현재의 자신에게 가장 큰 영향을 끼친 사건, 인물 등을 포함해서 기술하는 건데 자 일단은 성장 과정을 작성하는 건데 사건, 인물 등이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인물을 적으면 임팩트가 적겠죠 확률적으로 물론 엄청나게 임팩트가 있는 사건이 있을 수도 있어 요 근데 이제 확률적으로 내가 뭘 치열하게 한 거랑 다른 사람들이 뭘 열심히 한걸 보고서 다본 다음에 와저 사람은 어땠다라고 하는 거랑 어떤 게더 임팩트가 있을까요? 당연히 이건 사건으로 가시는 게. 훨씬 유리하고요 기본적으로 1,500자는 짧은 거 여러 개를 붙여 넣으면 돼요 너무 한 가지 기로 길게 적으면 읽기 되게 싫겠죠 채용남자는 사실 읽기 싫으면 안 읽어도 됩니다 소제목을 만들어서 구성을 한둘고 이렇게 넣으면 그게 훨씬 더 멋있는데 자 일단은 저희 꽃보다 채워 마스터 자수를 기준으로 이제 거기에 성장 과정하고 힘들었던 경험은 뭔가 가치관, 열정 이런 쪽에 맞추는 거지 구체적인 어떤 해법이나 솔루션 과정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나머지 장점, 개선, 협업 이런 것들이 구체적인 솔루션이 좀더 중요하지만 둘다 어쨌든 간에 스토리텔링을 해야 돼요 스토리텔링은 여러분 해야 되는 이거 뭐냐면, 자소서 항목들 중에서 어떤 항목들은 스토리를 명확하게 넣어두고, 어떤 항목들은 직무 전문성을 컴퓨터게 어필하는 게 좋은데, 직무 전문성 을컴퓨터게 어필하는 항목들은 딱 나와 있어요. 직무 역량을. 키우기에 노력했던 경험 쓰시오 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항목은 명확하게 여러분들의 스토리를 넣어야 되는 거죠 자 일단 스토리를 넣는 항목들은 주의하셔야 될게 경험을 나열하면 안 돼요 프로젝트 보고서처럼 성과보고서처럼 마치 내 매출을 5% 향상시킨 게 가장 나이 어필할 것인 것처럼 쓰면 안 되고요 경험은 구체적이고 명확하게그 안에 스토리를 넣어서 스토리텔링에서 한옥의 기획금하고 그리고 다 읽고 나면 이 자소서에서 어필되는 거는 어떤 프로젝트 경험을 어필하는 게 아니라 나의 열정, 가치관, 커뮤니티 성향을 어필하는 건데 결국에는 되게 어려운 게 스토리로 꽉채우는데이 사람이 느껴져야 되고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자소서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보기 위해서 이런 경험을 쓰라고 하는 건데 학생들 보면 다 뭔가 막 프로젝트한 거 어필, 뭐 성과 든거 어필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이런 항목들은 그런 게 아니다. 특히 성장 과정 이런 것들은 가치관, 열정 이런 거에 맞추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희 마스터 자소 기준으로는 저는 협의의 성장이라는 느낌으로 성장 과정이나 힘들었던 경험 중에 하나를 넣고 그리고 한줄어서 갈등을 중지했던 협업 경험을 넣는 걸 좋아해요. 이게 광의의 성장. 너무 가치관 얘기만 천백자 채우면은 밋밋해. 그렇다고 직무 역량 이런 거 쓰면은 얘네가 원하는 거를 쓴게 아니잖아요. 사실 이렇게 써도 저렇게 써도 합격은 하는데 합격 자소라는 게 사실 스펙 좋으면은 그렇게 자소를 잘안 써도 역적이 합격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합격자소 하는 게 사실 그런 범위이기 때문에 저는 자소 서방 가지고 줄매긴다면은 너무 민밋하게는 거보다 그렇다고 얘네가 한 가치관 성장 과정 얘기를 무시하는 것보다는 처음에 협의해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광의의 성장 과정에서 일련의 성장 과정을 풀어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성장 과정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치관에 영향을 끼쳤던 사건을 설명해서 스토리텔링 하는 거예요. 스토리텔링 하는데 대체 뭐냐면 스토리텔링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상황을 제시하고. 그리고 다음에 문제점 이 문제점이 정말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어떤 스토리를 볼때 웹툰이든 드라마든 영화든간에 그 스토리를 몰입하게 되고 주인공한테 어떤 공감하게 되는 시점은 흡입력을 가지게 되는 시점은 주인공의 어떤 문제점, 실현, 공경, 역경에 치였을 때거든요. 그때부터 무의식적으로 저 사람이 저걸 어떻게 해나갈까라는 궁금증을 가지고 끝까지 보게 돼 있어요. 그래서 문제점을 잘 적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해당 문제를 겪으면서 내가 어떻게 해결하려고 했는지 의 순으로 풀어내는 게 스토리텔링의 명확한 과정입니다 성장 과정의 소재는 20대 이전 이야기도 20대 이후 이야기도 괜찮았는데 참 어렵죠 내가 너무 최근에 인턴할 때 프로젝트에서 뭐 성과된 거 이런 거 쓰면은 사실 내 가치관하고 상관이 좀 없어요 그렇다고 너무 어릴 때 얘기를 써도 유치해 보이기 때문에 잘 조율해서 에너제틱한 열정이 넘치는 경험을 갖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세 번째, 최근 사회 이슈 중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를 선택하고 자신의 견해를 기술하는 항목입니다 자, 사회 이슈라는 워딩에 부합되는 범주 안에서 본인 지원하는 어깨나 직무 관련 이슈를 한 가지 선정해야 돼요. 일단은 어떤 이슈인지 바로 두 가지 식으로 명확하게 적고, 그러한 이슈가 이제 부여하고 있는 미션이나 과제 등을 풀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지원한 여러분들이 기업에서 이러한 부분을 어떤 방향으로 대응해야 되는지라는 플러스적인 인사이트까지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분명히 이번 항목 같은 경우에는 어떤 스토리를 넣는 거라고 했잖아요. 이 항목은 여러분들의 정말 직접적인 어떤 전문성을 넣는 항목이에요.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메인이야될 거는 중고심이나 인턴처럼 내가 업무를 했던 경험, 관련된 업무를 했던 경험만큼 정말 필요한 건 없죠. 그래서 직접적으로 어떤 업무를 했다 이런 거를 적고 또 수제목으로 구분해서 그때그때 필요한 거. 이공계 분들이라면 관련된 프로젝트, 아니면 관련된 교육 수료 이런 게 좋을 것 같고, 뭐 마케팅 영어 뭐 이런 거면은 협상력, 데이터 역량, 뭐 이런 것들을 어필해서 각각 소목으로 구분해서 천자를 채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삼성 이제 채용공고를 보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진짜 잘쓴자소서경력주서 보면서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찾아오세요 제가 쓴거 보면서 와 이게 자소서구나 스토리로 꽉 채웠는데 사람이 보이는 게 이런 거구나 삼성은 공고가 끝나더라도 그 뒤라도 에 찾아오시면은 자소서에 대한 완벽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직무설정, 방향성 설정, 취업전략설정 내 자소서 상태평가, 내 스펙평가 이런 거다 해드리니까 저도 여러분들하고 얼굴 맞대고 상담할 수 있는 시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